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의 진이아빠입니다. 오늘은 애리조나 주립대학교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애리조나 주립대학교 어떤 학교인지 한번 알아보는데요. 오늘은 애리조나 주립대학교의 담당자이신 우리 에바 대리님 같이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자, 그러면 애리조나 주립대학교 과연 어떤 대학교인지 한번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릴까요?
네, 애리조나 주립대학교는 줄여서 저희가 에리, 에이에스유라고 많이 부르는데요.
음, 에이에스유, 예.
네, 에이에스유 지금 미국 서부 애리조나 주 피닉스라는 도시에 위치한 주립대학교입니다.
음.
그래서 천팔백팔십오 년에 개교해서 올해 한 백삼십육 년 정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대학교고요. 현재 지금 십이만 명 정도 재학을 하고 있는 미국에서 가장 큰 주립대학교 중 하나입니다.
오, 십이만 명이나 됩니까?
네.
아니, 거의 뭐 도시 하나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아무래도 학생들에게 다양한 캠퍼스, 학업 환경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피닉스에 있는 다섯 개 메인 캠퍼스와 워싱턴 디씨, 그리고 최근에는 엘에이에도 캠퍼스가 개설되어서 애리조나 주립대학교이지만 애리조나 이외의 다른 지역에도 학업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애리조나 주립대학교인데 애리조나 주 말고 워싱턴 디씨하고 엘에이에도 있습니까?
네. 네.
아유, 멋있네요. <laughs> 예. 그러면 랭킹이나 이런 건 어떻게 되나요?
어, 우선은 항상 가장 저희가 자랑스럽게 얘기하고 있는 게 가장 혁신적인 대학교의 일 위로 뽑혀 있고요. 오 년 연속 계속 일 위로 뽑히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하버드, 스탠포드 이런 유명한 대학들보다 앞서 있는 어, 그 랭킹이고요. 요즘 이제 산업 트렌드가 계속 혁신, 융합, 사 차 산업 등 이제 계속 산업 트렌드가 바뀌고 있는데 에이에스유는 항상 가장 이 오랫동안 이 변화에 되게 준비해온 대학교이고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교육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보니까 전에 그 무슨 우리나라 다큐멘터리인가? 거기에 보면 굉장히 이제 새로운 걸 많이 시도하시려고 하고 융합 전공도 많이 시도하시려고 그런 걸 제가 많이 봤는데요.
네.
가장 이노베이션, 음, 대학교 중에서 일 위로 꼽은, 꼽힌 대학교네요.
일반 미국 대학교에서 제공하는 전공뿐만 아니라 되게 다양한 융합, 융합 전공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굉장히 다양한 스템 전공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 그냥 단순히 앉아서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이제 다 같이 늘 토론하고 이제 실제 상황에서 더 접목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수업 참여할 수 있도록 커리큘럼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음. 어, 그러네요. 그럼 랭킹은 얼마 되나요? <laughs> 이제 그래도 랭킹 궁금하잖아요.
네, 그래서 유에스 뉴스 랭킹 기준으로 미국 종합 랭킹은 백삼 위이고요.
예. 음.
이제 전체 랭킹도 많이 보시지만 에이에스유는 오히려 뭐 단과대학이라든지 전공별 랭킹을 좀 더 유의 깊게 보셔야 되세요.
음. 그렇죠. 이제 우리나라 부모님들은 사실 이제 전체 랭킹이 이제 얼마냐를 굉장히 또 중요시 여기는 것 같은데, 사실 미국 학생들은 그거보다 이제 전공별 랭킹을 굉장히 더 중요시 여기잖아요. 그런데 특별히 저는 이제 애리조나 주립대학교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그게 한국 학생들이 되게 인기가 많은 엔지니어링이라든지 비즈니스라든지 이런 데 전공들이 랭킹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세부 랭킹들을 좀 한번 알아봐 주시죠.
네, 그래서 이제 사실 이름 자체도 되게 유명한 이제 더블 피 캐리 비즈니스 스쿨 같은 경우에는 단과대학 학사 프로그램은 이십사 위이고요.
음, 음, 음.
그다음에 석사 엠비에이 프로그램은 사실 삼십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어, 많이 높네요.
네, 그뿐만 아니라 이제 물류학과는 지금 삼 위에 있고요.
예. 음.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학과는 오 위, 인포메이션 시스템은 칠 위, Business Analytics는 이제 십 위권에 있는 등 굉장히 상위권의 전공 랭킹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또 많이들 요즘에 뜨고 있는 전공이죠. 엔지니어링 단과대학 같은 경우에는 학사 프로그램은 사십이 위이고요. 석사 프로그램은 사십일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인공지능은 어, 지금 현재 이십일 위, biomedical은 삼십일 위, civil engineering은 삼십사 위, 컴퓨터 엔지니어링은 이십이 위 등에 있어서 굉장히 각 전공 랭킹도 상위권에 올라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다들 이제 아트 하면 이제 어, 사립대학교가 되게 좋은 프로그램을 제공을 할 거라고 하는데 에이에스유 같은 경우에 아트나 디자인 쪽으로도 굉장히 다양한 전공들이라든지 높은 랭킹을 자랑을 하고 있고요.
음.
특히나 요즘에 이제 게임 디자인 쪽으로 학생들이 전공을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 이제 아트 스템, 그다음에 게임 디자인 쪽으로도 볼 수 있는 digital culture 전공들을 추천을 드리고요.
음.
특히나 이제 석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매니지먼트나 정책학이라든지 전공들을 어, 추천을 드립니다.
또 유명한 졸업생들은 어떤 사람이 있나요?
이제 어, 현재 지금 아리조나주 주지사이신 더그 주씨, 네, 분이 이제 어, 애리조나 주립대학교 졸업을 하셨고요.
<laughs> 어, 주지사. 예.
그 다음에 이제 여학생들 좀 많이 알고 계시는데 가방 브랜드인 케이트 스페이드의 케이트 스페이드 <laughs> 케이트 스페이드 씨가 애리조나를 졸업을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지미 키멜이라고 미국의 굉장히 유명한 토크쇼 진행자분도 에이에스유를 졸업을 하셨습니다.
어, 저는 모르겠어요. <laughs> 예. 음. 음.
뿐만 아니라 워낙 이제 어, 운동으로도 좀 유명한 학교다 보니까 피지에이 예전에 골프 선수 이제 필 미컬슨이라고 하는 분도 에이에스유 출신이시고요. 농구 선수 제임스 하든도 에이에스유를 졸업을 하셨습니다.
어우, 학생 수도 많다 보니까 유명한 동문들이 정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애리조나 주립대학교가 위치한 그곳의 환경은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이제 애리조나 주의 피닉스라는 주도에 사실 에이에스유가 위치해 있고요.
예. 음.
가장 큰 도시이자 메인 도시입니다. 그래서 도시 규모 자체는 미국에서 다섯 번째로 큰 도시고요.
어, 굉장히 크네요. 예.
지금 사실 애리조나 주에서도 거의 이제 피닉스 인구는 지금 한 백만 명 정도 이상이고요.
음.
애리조나 주 전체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피닉스와 피닉스 근교 지역에 살고 있어서 굉장히 많은 산업이라든지 인프라가 피닉스 위주로 발달해 있습니다.
음.
교포나 한인분들도 많이 거주하고 계세요. 그래서 현재 한 삼만 명 정도 피닉스에 거주하고 계세요.
음. 아, 그 정도면 뭐 한국 식품 먹는 데는 <laughs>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외 유학 생활 하다 보면 아, 한국 음식 정말 그립죠.
네.
예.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이제 시애틀이라든지 실리콘밸리 있는 많은 테크 회사들이 이제 그 지역이 워낙 물가가 높고 운영 비용이 많이 드는 지역으로 알려져 있고 이제 비용으로 조금 힘들다 보니까 다른 주로 지금 많이 오고 있고요.
예. 음. 음.
그 중에서 사실은 이제 애리조나로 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지금 에이치피나 인텔 등 글로벌 아이티 본사가 위치해 있고요.
예.
최근에는 이제 대만 최고 반도체 회사인 티에스엠씨가 들어와 있습니다.
음.
그래서 특히나 이제 애리조나 같은 경우에는 날씨나 자연재해가 없어서 항공산업이라든지 항공 관련해서 트레이닝하는 네, 프로그램들이 많이 발달해 있고요. 아메리칸 웨스트 에어라인이라든지 뭐 보잉이라든지의 회사가 현재 애리조나 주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보기에도 사실 더 다양한 테크, 그다음에 스타트업들이 애리조나에 자리 잡을 걸로 보고 있어서 뭐 인턴이라든지 취업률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고 전망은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면 인턴십이나 진짜 취업은 어, 굉장히 기회가 많은 어, 도시 환경인 것 같습니다. 애리조나가 사막에 떠오르잖아요.
네.
근데 날씨는 어떤가요?
많이들 이제 그, 그 선인장이라든지 이 붉은 모래라든지 사막이라든지 데스밸리 이렇게 연상을 하시는데요.
예, 많이들. <laughs> 예. 음,
네, 일단은 여름이 이제 주로 이루는 지역이지만 건조한 사막 기후가 있어서 겨울에는 한 십오 도 정도, 그다음에 여름에는 한 사십 도 정도대의 예, 날씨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오히려 좀 여름이 긴 지역이다 보니까 뭐 냉방시설이라든지 에어컨이라든지 관련해서 인프라는 잘 되어 있고요. 또 애리조나 북쪽으로 올라가면 사계절이 뚜렷한 지역이어서 겨울에는 이제 눈도 내리기도 해서 학생들이 관련해서 이제 또 그런 액티비티 즐기러 또 북쪽으로도 많이 가고 있습니다.
어, 자, 그렇다면 이제 애리조나 주립대학교의 캠퍼스가 십이만 명이 굉장히 여러 군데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캠퍼스들이 있나요?
네. 일단은 현재 이제 십이만 명이 재학을 하고 있어서 사실 한 캠퍼스에서 모든 학생들을 수용하지 못해서 이제 다양한 캠퍼스와 또 다양한 학업 환경들을 학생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
어, 십이만 명. 예. 예.
먼저 템피 캠퍼스. 그래서 제일 사실은 유명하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큰 규모 때문에 다들 템피가 메인이 아니냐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요.
음. 음.
템피 캠퍼스도 메인 캠퍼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가장 이제, 어, 그 규모 자체가 크다 보니까 현재 열여섯 개 단과대학이 있는데요.
아.
그 중에서 열두 개 단과대학, 그 다음에 전공들을 템피 캠퍼스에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템피 캠퍼스는 캠퍼스 자체로 규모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운동시설이라든지 콘서트홀, 뭐 박물관, 갤러리 등 이런 시설을 캠퍼스 내에서 자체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뭐 이게 워낙 크다 보니까 어, 없는 거 없이 <laughs> 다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 다음으로 이제 폴리테크닉 캠퍼스는 이제 이름에서도 사실 아실, 유추하실 수 있는 것처럼 주로 이제 이과나 뭐 스템 전공들이 이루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비즈니스 전공들도 비즈니스 스템, 뭐 data analytics라든지 전공들, 엔지니어링, 과학 전공들이 제공이 되고 있고요.
음.
특히나 이제 시설 면에서도 드론 스튜디오라든지 이제 무인 자동차 이런 것들 연구할 수 있는 시설들도 캠퍼스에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다음으로는 이제 다운타운 피닉스 캠퍼스는 어 이제 애리조나 사실은 오히려 좀 시티 캠퍼스의 느낌이어서 강남처럼 이렇게 한가운데 캠퍼스가 위치해 있고요.
강남처럼.
네.
예, <laughs> 좋네요.
<laughs> 그다음에 주로 이제 석사 전공들, 그래서 저널리즘이라든지 로스쿨 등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예.
네, 다음으로 이제 웨스트 캠퍼스, 인문, 경영, 교육학 등 전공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 어, Pathway 학생들은 웨스트에서 공부를 하고 어, 본과 진학할 때는 본인의 전공에 따라서 다른 캠퍼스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이제 Pathway로 유학생 전용으로 가는 학생들은 웨스트 캠퍼스에서 먼저 공부를 하고, 그다음에 자기 전공에 맞춰서 이제 이동을 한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애리조나 주에 있는 위치에 있는 캠퍼스 중에서는 레이크 하바수 시티라고 지금 어, 피닉스에서는 차로 한 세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레이크 하바수 시티에 있는 캠퍼스인데요.
음.
이 캠퍼스는 사실은 지금 한 이백 명 정도 재학을 하고 있는 굉장히 네, 작은 캠퍼스고 학사 학생들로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얼마 안 되네요. 예, 예. 음.
사실은 어, 신설 캠퍼스이다 보니까 학생 수가 지금 많지는 않은 편이고요.
음.
오히려 사실 라스베가스에서 가까운 편이어서 네, 라스베가스에서 학생들이 내려서 차로 한 시간 반 정도 이동을 하면 레이크 하바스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요. 음.
어, 레이크 하바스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국제학생들을 유치하려고 메인 캠퍼스이지만 학비가 조금 더 저렴하고요.
음. 어, 학비가 저렴해요. 아, 그건 정말 <laughs> 부모님들에게 좋은 소식인데, 예, 얼마나 되나요?
전공에 따라서 지금 만에서 만 이천 불 연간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음, 거의 뭐 이제 커뮤니티 칼리지 정도 수준의 학비네요.
네.
예.
그런데 이제 학생들 성적이 더 좋으실 경우에는 천육백에서 오천백 불 장학금이 제공이 되고 있고요.
어, 예.
이렇게 사실 어, 장학금을 받고 학교를 다니신다면 연간 만 불이 안 되는 학비로 학업이 가능하세요.
어, 졸업장은 다 똑같잖아요.
네.
졸업장 다 어, 아리조나 주립대학교 졸업장 동일하게 나오는데 이렇게 저렴한 캠퍼스에서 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애리조나 주립대학교를 나는 이제 가고 싶은데 그러면 입학 조건이라든지 학비라든지 뭐 장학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말 궁금합니다.
우선은 학사로 들어오시려면 현재 지금 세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원이 가능하신데요.
음,
우선 아까 말씀드린 Pathway, 그래서 국제학생들 프로그램인 에이에스유 유에스에이 Pathway 프로그램, 그 다음에 대학교 일 학년으로 바로 들어가는 학사 신입학, 그 다음에 학사 편입, 이렇게 세 가지로 입학이 가능하세요.
어, 예.
그래서 에이에스유 유에스에이 Pathway, 그래서 저희가 줄여서는 그냥 학사 Pathway라고 부르고 있고요.
음,
이 프로그램은 사실 국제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고교 내신과 영어 점수가 부족한 국제학생들에게 제공이 되고 있고요. 매년 봄, 가을 학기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 학년 수업에 쉽게 말씀드리면 아카데믹 영어 수업이 추가가 되어져 있어서 일 학년 학점이 나오는 수업은 로컬 학생들과 동일하게 수업을 하고 있고요.
음,
영어 수업만 국제학생들끼리 수강을 합니다.
음.
Pathway는 지금 웨스트 캠퍼스에서 공부를 하시고요. 본과 올라갈 때는 본인 전공에 따라서 다른 캠퍼스로 이동을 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에이에스유 Pathway 같은 경우에는 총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일 학기, 삼 학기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 학기는 사 개월 수강하시고 일 학년 이 학기로 진학을 하시고요. 삼 학기는 십이 개월 공부하시고 이 학년으로 진학을 하고 있습니다.
일 학기 사 개월 수업은 지금 만 오천육백 불, 그 다음에 삼 학기 수업은 삼만 팔천 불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음.
아무래도 일 학년 수업에 추가적으로 영어 수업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학비는 조금 더 책정이 되어 있지만 본과로 나중에 올라가시면 그냥 다른 신입 학생들과 동일한 학비로 받게 되시고, Pathway 학생들은 모두 기본적으로 장학금이 있습니다.
어.
일 학기 하시는 분들은 삼천육백 불, 삼 학기 하시는 분들은 팔천오백 불, 그래서 합격하는 레터와 같이 장학금 레터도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이제 보통 이제 한 학기 한 십오 학점 내외 듣잖아요. 그럼 이제 이렇게 Pathway를 가면 한 학기 몇 학점 정도 인정되나요?
어, 일 학기를 하시면 구에서 십 학점 이수를 하시고요.
음, 예.
그다음에 삼 학기를 하시면 이십사에서 이십오 학점 이수를 하고 올라가게 됩니다.
아, 그 정도, 아, 하는 거네요. 삼 학기 정도를 하면 그냥 풀 일 학년 정도 어바웃 되고 이제 넘어가게 되는 거네요.
네.
그러면 이제 입학 조건은 어떻게 되나요?
일단은 Pathway 같은 경우에는 오 등급부터 가능하세요. 한국 등급으로 대략.
음, 한국 등급으로 오 등급 정도.
네. 그래서 영어 점수는 사실 다른 학교보다는 좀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토플은 오십오 점, 아이엘츠는 오 점 오, 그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듀오링고 시험도 인정을 하고 있어서 듀오링고는 팔십오 점부터 입학이 가능합니다.
음, 음.
그래서 Pathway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지 적응이나 서포트 해주시는 팀들이나 선생님들이 따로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유학을 처음 가시는 분들이나 어, 한 번도 이제 해외 생활을 하지 못하, 해본 경험이 없는 학생들은 Pathway로 입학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 한국에서 한국어로만 공부하던 친구들이 영어로 수업하면 되게 힘들잖아요. 어, 이렇게 Pathway라는 과정을 거쳐서 조금 천천히지만 좀 적응을 하고 이제 올라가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이렉트 입학은 어떻게 조건이 되나요?
네, 그래서 이제 학사 신입학 일 학년으로 이제 동일하게 미국 학생들과 진학을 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사실 지금 몇몇 학과들을 제외하고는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 없이 바로 그냥 고등학교 성적으로 입학이 가능하세요.
음,
그래서 지피에이는 대략 삼 점 영으로 보고 있어서 전공들이 한국 등급으로는 사 등급대 학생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예. 음,
어, 대부분의 사실 영어 전, 어, 전공들도 영어 점수는 토플 육십일 점, 아이엘츠는 육 점 영, 듀오링고는 구십오 점부터 지원이 가능 하고요. 일부 몇몇 이제 뭐 저널리즘이라든지 엔지니어링 몇몇 전공들은 토플 칠십구, 아이엘츠 육 점 오, 듀오링고 백오 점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학교보다 토플 점수, 요구 점수가 <laughs> 좀 낮은 것 같아요.
네.
어, 예.
네, 낮은 편이에요.
그럼 학생들이 잘 따라갈 수 있나요?
네, 어, 에이에스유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이제 학업적인 능력이 충분히 갖춰지면 학교에서 충분히 영어는 서포트 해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입학하고 나서도 신입학 학생들도 이제 각 캠퍼스마다 있는 글로벌 센터를 통해서 영어라든지 관련해서 서포트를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서류들은 뭐가 또 필요한가요?
어, 사실은 이렇게만 사실 준비가 되시면 다른 서류 없이 지원이 바로 가세요.
예. 어, 지원이 가능한가요?
네.
어, 예.
그래서 보통 이제 미국 대학교들은 뭐 추천서나 자기소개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요구를 하고 있는데 에이에스유 이제 신입학, 뭐 학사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오로지 내신 점수로만 리뷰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서류 없이 요렇게 서류만 준비를 하시면 바로 입학이 가능합니다.
예, 그렇죠. 음. 아, 그렇군요. 그럼 학비는 이제 얼마나 되나요?
지금 신입학 같은 경우에는 어, 삼만 천오백에서 삼만 삼천 불로 책정이 되어져 있고요.
음.
보통 주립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정부 기금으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장학금의 기가 많이 없는데 에이에스유는 국제학생들에게도 굉장히 다양한 장학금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학생이 성적이 좋으셔서 입학하실 때 장학금을 받으시면 졸업할 때까지 매년 가능하시고요. 또 만약에 입학할 때 받지 못하더라도 학교 입학 후에 또 다양한 액티비티 장학금 신청이 가능하세요.
어, 매년. 예.
그래서 지금 장학금 같은 경우에는 오천에서 최대 만 오천오백 불까지.
아, 최대 거의 반이네요.
네, 요거 입학하실 때 받으시면 졸업할 때까지 매년 받으실 수 있는 장학금입니다.
사실 이제 주립대학교가 장학금을 잘 안 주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애리조나 주립대학교는 장학금을 굉장히 많이 줘서 제가 그래서 추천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저희 학생들도 이제 만불 이상 장학금 이제 받은 학생도 꽤 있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이거 부모님들에게, 그래서 저도 이제 학부모지만 굉장히 good news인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떤 입학 과정이 있나요?
어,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편입으로 많이 지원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음.
한국에서 대학교를 다니다가 오시는 분들, 혹은 미국에서 커뮤니티 칼리지나 다른 대학교에서 공부하다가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음.
최근에 이제 에이에스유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내가 어떤 전공을 공부를 하든 어, 에이에스유 지원하실 때는 제약 없이 다양한 전공으로 전공을 아예 바꾸실 수도 있고요.
예.
뭐 예를 들어 나는 학사, 지금은 비즈니스를 공부를 하고 있지만 뭐 엔지니어링이나 아트나 뭐 인문사회 학과 등 다른 학과로 가고 싶다 하면은 다른 제약 없이 바로 지원이 가능하세요.
음.
그리고 특히나 한국에서 학점은행제라든지 이미 학사를 졸업하신 분들도 편입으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음.
대부분 이제 전공들이 이십사 학점, 그래서 한국에서는 대학교 일 학년 정도 공부를 하시면 이제 바로 지원이 가능하시고요. 지피에이는 이 점 오, 사 점 영 기준에, 그래서 사 점 오 기준에는 이 점 팔부터 지원이 가능하세요. 영어 점수는 앞에 신입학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의 전공은 토플 육십일, 아이엘츠 육 점 영, 듀오링고 구십오 점부터 가능하시고요. 일부 학과들은 토플 칠십구, 아이엘츠 육 점 오, 그냥 듀오링고 백오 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생각으로 이렇게 편입이 어렵지 않네요.
네.
사실 우리나라는 지금 편입이 어려워서 학생들이 편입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사실은 한국에서 대학교에서 이 점 팔이면 정말 웬만하면 <laughs> 다, 다 다른 점수 같은데, 혹시 이제 약간 더 높은 좀 좋은 학교로 편입을 점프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학생들이 있다면 애리조나 주립대학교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할 만한 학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뭐 편입 학생들이 더 자금 주나요?
네. 편입 학생들에게도 장학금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음,
신입학과 동일하게 일단 학-, 현재 학비는 삼만 천오백에서 삼만 삼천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장학금 같은 경우에는 사천에서 만 불까지 나오고 있고요. 최대 이 년까지 학생들에게 장학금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음. 어, 예, 입학도, 편입도 어렵지 않고 장학금까지 주고 완전 꿀입니다. 꿀. <laughs> 요새, 요새 말로 꿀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제 애리조나 주립대학교 담당자이신 우리 에바 대리님과 함께 애리조나 주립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인기 전공들, 이제 뭐 경영, 컴퓨터 사이언스, 엔지니어링 이런 것들이 정말 랭킹이 굉장히 높은 대학교인데요. 장학금까지도 주는 주립대학교입니다. 진이 아빠가 정말 강력하게 <laughs> 추천하는 그런 학교고요. 여러분들 애리조나 주립대학교에 대해서 혹시 궁금하신 거 있다면 언제든지 해연유학원으로 문의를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